어르신들, 새해에도 높은 혈압과 혈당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? 지금 바로 이 영상에 주목하세요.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혈압과 당뇨는 이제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흔한 질병이지만 방치하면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새해에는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은 보약입니다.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매일 꾸준한 10분 걷기는 필수입니다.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루 10분만 걸어도 혈압과 혈당 수치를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. 틈틈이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세요. 세 번째, 식후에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특별한 차 한 잔을 추천합니다. 여주차나 돼지감자차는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니 커피 대신 건강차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 세 가지 작은 습관만으로도 여러분의 새해 건강은 확 달라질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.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